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평화를 빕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으로 온 나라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요. 하루빨리 이 위기를 극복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또 환자들에게는 치유의 은총을, 이를 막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는 정부 당국과 의료진에게는 힘을 주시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10일 사순 제2주간 화요일 마태오복음 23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다. 그러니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다 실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라하지 마라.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는 않는다. 또 그들은 무겁고 힘겨운 짐을 묶어 다른 사람들 어깨에 올려놓고 자기들은 그것을 나르는 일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옷자락술을 길게 늘인다. 잔칫집에서는 윗자리를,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스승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스승님은 한 분뿐이시고 너희는 모두 형제다. 또 이 세상 누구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너희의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그분뿐이시다. 그리고 너희는 선생이라고 불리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의 선생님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우리 몸의 중심은 어디일까요? 아픈 곳, 그곳이 온몸의 중심입니다. 우리 사회를 하나의 몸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자신의 주변 조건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의 몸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아픈 곳을 낫게 하려고 온 힘을 다하고 나와 크게 상관없는 주변 조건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그 부분을 다른 것으로 교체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힘없고 소외된 이들은 정상이 아니라고 분리해서 가두거나 추방하고자 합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꾸짖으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역시 그런 민낯을 보이며 살았는지 돌아보는 마음으로 새겨야 합니다. 세상을 나 중심으로 바라보고 갖가지 문제 앞에서 주위 이웃들을 둘러보기보다 나 우선으로 챙기기 급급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결국 자신을 높인다는 것은 자신을 모든 것의 중심에 놓는 것입니다. 낮아진다는 것은 모두가 중심이 되어 평등해지는 것이겠지요. 자신을 낮추어야 다른 이의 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높이는 이는 외로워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풍요로워집니다. 의정부 교구 최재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